안녕하세요. 대출 고민은 이제 끝. 더 이상 대출 거절 걱정하지 않게 뷰티풀 대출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품권을 보통 쇼핑을 하시거나 게임 캐시 또는 책을 구매하시는데 이용하시고 계신데요. 오늘 영상 시청 후 상품권 현금화하시는 방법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품권을 특별한 날 회사 또는 지인들에게 선물 받으시거나 사용을 원하여 구매하셨다가 사용을 안 하시게 되시며 처치가 곤란한 상황이 있으실 겁니다. 상품권을 사용하자니 사용처가 마땅치 않고 중고거래 앱을 통해 판매를 하자고 하니 구매자를 찾는 과정이 오래 걸리고 스트레스 받아서 다른 방법으로 상품권을 사용하실 수 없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상품권 현금화하는 방법입니다. 상품권 현금화가 요즘 들어 인기를 끌며 검색만 해보셔도 많은 상품권 매입 업체들이 존재하는데요. 하지만 많은 상품권 업체들이 생기며 상품권을 보내면 입금을 해주지 않는 사기 업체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영상에서는 저희가 직접 이용해본 정식 상품권 매입 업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언제 어디서든 현금화를 하실 수 있으시며 잘 모르시는 상황에 많은 질문들을 하셔도 매우 친절하게 꼼꼼히 설명해 주시니 처음 이용하셔도 어려움 없으실 겁니다. 혹시나 적은 금액이라 매입이 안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적은 금액도 모두 매입 가능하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요즘 휴대폰 결제를 통해 상품권 구매가 가능해지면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분들도 이용하시면 매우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간혹 휴대폰 결제를 통해 상품권 구매를 하실 때 정체 코드가 뜨며 결제가 안 되시는 분들도 해결해 준다고 하시니 문의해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 상품권 정식 매입업체 비상금 요기요 공식 홈페이지 링크 남겨둘 테니 문의해보시고 처치 곤란한 상품권 급한 돈 해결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